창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이십이일 화요일 시편이 있는 하루 김원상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이십사 편의 말씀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온 땅과 그 안에 충만하신 여호와의 영광을 힘찬 목소리로 우리 다윗이 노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시를 들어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으로 가져와서 말씀이 내 안에서 힘과 능력으로 역사하도록, 여러분 아시죠? 우리 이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십사 편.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셀라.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셀라. 아멘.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세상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진짜 하나님이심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진짜 전능하신 하나님임을 세상 가운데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이십사 편의 말씀과 함께 불러볼 찬양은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라는 찬양입니다. 여러분, 능력과 권세는 주님 겁니다. 다른 곳에서 찾지 마시다. 우리 다른 데서 헤매지 맙시다. 이 찬양을 부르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더욱 귀하신 나의 주님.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죽으셨네. 나의 주.
우리 주님의 죽으심을 헛되게 하지 마시고요. 우리를 위해 그 능력과 권세로 오시기 위해 자기의 몸을 내어놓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오늘 하루도 힘을 내어서 힘차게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내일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